여러분, 요즘 정치 뉴스를 보다 보면 분노를 넘어 허탈감이 먼저 듭니다. 도대체 이 나라에서 무엇이 정상이고 무엇이 비정상인지 경계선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보기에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보여온 행태, 그리고 그를 감싸는 민주당의 태도는 단순한 편들기를 넘어선 집단적 광기에 가깝습니다. 최근 배우 조진웅 씨를 둘러싼 논란을 보십시오. 과거 소년원 수감 전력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피해자가 존재했던 사건입니다. 피해자에게는 평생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가 남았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강성 지지층, 이른바 개딸이라 불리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조진웅 씨를 영웅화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순신 장군에 비유하는 이미지까지 만들어서 유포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정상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한 집단이라고 봐야 합니다. 누구의 편이냐를 떠나서 최소한의 인간적 양심과 도덕적 선은 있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자기 편이면 아무 말이나 해도 되고 어떤 과거든 미화해도 되는 겁니까? 더 황당한 것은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으면 모를까 집단으로 들고 일어나서 비판하는 사람들을 향해 협박에 가까운 언사를 쏟아낸다는 점입니다. 감옥에 가라, 입 다물라, 이런 식의 집단 린치가 지금 공공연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민주주의 사회입니까? 아니면 광신 집단의 영역 싸움입니까? 그런데도 답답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국민들이 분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야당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을 보십시오. 뭘 하고 있는지 감감무소식입니다. 강하게 문제 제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방향성 있는 투쟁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중도층은 정치에 등을 돌리고 보수층조차 뉴스 보기를 포기해버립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은 점점 더 거리낌 없이 폭주합니다. 이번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단월면장이 특검 조사를 받은 뒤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사건 기억하시죠? 그분이 남긴 유서가 이번에 언론을 통해 전부 공개됐습니다. 무려 스물한 장 분량입니다. 사실 이전에 일부 내용만 공개됐을 때도 이미 충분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때 이미 이재명은 정치적으로 치명상을 입었어야 했습니다. 유서에 뭐라고 적혀 있었습니까? 모른다고 말해도 다그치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해도 거짓말이라고 몰아붙인다. 잠도 재우지 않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게 하면서 심야 조사를 이어간다. 사실대로 말해도 믿어주지 않는다. 결국 회유와 강압에 못 이겨 기억에도 없는 진술을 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끝입니까? 아닙니다. 특정 수사관의 이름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언급하며 그 사람이 말을 조정하고 불리한 진술만 받아 적었다고 했습니다. 이미 조서를 미리 작성해놓고 그 시나리오에 자신을 끼워 맞추려 했다는 표현까지 나옵니다. 죽을 것 같다고, 너무 괴롭다고 수차례 호소합니다. 마지막에는 대한민국은 법치주의가 아니라고까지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치 공방의 차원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국가 권력에 의해 얼마나 극단적인 압박을 받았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살아있는 증인이 아니라 스스로 생을 마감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뭐라고 했습니까? 처음에는 가짜일 수 있다, 조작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노트 형태로 일부 공개됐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찰 역시 유족에게조차 사본을 공개하지 않고 필적 감정부터 의뢰했습니다. 만약 이 사건이 보수 진영 인사와 관련된 일이었다면 과연 이렇게 조용했을까요? 경찰과 검찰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더 어처구니 없는 사건은 이화영입니다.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은 범죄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검찰에 회유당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그 말을 그대로 받아서 사실인 것처럼 포장합니다. 반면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허위 자백을 강요받았다고 남긴 유서는 외면합니다. 이게 공정입니까? 특검 문제도 심각합니다. 특검이라는 것은 사법 질서 위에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는 대신 그만큼 더 엄격하고 조심스럽게 운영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단월면장 사건에서 드러난 정황들, 그리고 통일교 사건을 둘러싼 민중기 특검의 행태를 보십시오. 통일교 관련 핵심 진술이 이미 지난해 팔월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특검은 이를 묻어두었습니다. 그 사이 특정 진영만 겨냥해 수사를 진행했고 결국 전재수 장관 사퇴라는 결과가 나오자 그제서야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쯤 되면 특검이 누구를 위한 조직인지 명확해집니다. 이재명은 통일교 해산까지 언급하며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정부 인사와 연결되자 침묵합니다. 사과도 책임 있는 설명도 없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검찰 항소 포기 사건입니다. 대장동 일당에게 수천억 원의 범죄 수익을 사실상 넘겨주는 결과를 초래한 결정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내부에서 문제를 제기한 검사장과 검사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강등됐습니다. 이유는 조직의 명예와 신뢰를 훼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검찰이 명예를 실추시켰다는 이유로 검사장을 강등시킨 나라에서 검찰 자체를 무력화시키고 해체하려는 정당이 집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재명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은 조용합니다. 분노하지 않습니다. 이 침묵이 가장 무섭습니다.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는데도 정치에 지쳤다는 이유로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이 문제를 끝까지 기억해 주십시오. 공유해 주십시오. 이것은 특정 정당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법치국가로 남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침묵은 중립이 아닙니다. 침묵은 방조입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마지막 힘은 결국 깨어있는 시민의 기억과 분노입니다. 감사합니다.